안녕하십니까, 기로로하비티비 기로로입니다. 오늘은요, 대림과학 교재사의 변신 로봇 자동차 아이카입니다. 어디선가 본 듯한 그런 제품이라 찾아봤더니 머신로보 MR08인가요? 그거랑 똑같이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그런 것 같고, 아이카가. 그 다음에 또 자매품으로 또 이렇게 있잖아요. 얘도 또 이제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시리즈로 나왔던 것 같고요. 대림과 교재사는 제가 한번 안 만들어 본 거라 오늘 처음 만들어 보는 것 같습니다. 100원짜리고요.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긴 하네요. 이런 거 핀 박는 것도 있고 아마 바퀴가 굴러가긴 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어제 몸살이 좀 세게 많이 왔어요, 지금. 그래서 원래는 비고를 어제 조립을 하려고 그랬는데 몸이 너무 아파서 조립을 할 수가 없어서 오늘은 그냥 아이카 하나로 조립을 하고 집에 가서 좀 약 먹고 좀 자려고 합니다. 한번 꺼내볼게요. 자, 런너는 이렇게 단순하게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고요. 어려울 것 같진 않습니다. 그래도 설명서는 봐가면서 해야 될 것 같고, 우선은 퀄리티는 꽤 괜찮아 보입니다. 이게 머리일 것 같은데 머리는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렇게 넘겨보면 머리가 이거긴 한데 너무 좀 뭉개놨네요. 자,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야, 이거 은근히 어렵네요. 자, 이거부터 3번, 그다음에 7번. 번호가 좀 뒤죽박죽 돼 있는 것 같아요. 왜 이렇게 했지? 라는 생각이 들지만 뭐 어쩌겠습니까? 저는 만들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. 그 다음에 4번. 아, 이게 4번이네요. 이렇게 4번이고, 그 다음에 몇 번? 12번? 여기는 12번이 없네요. 12번 이건데 이게 몇 번이라고 쓴 건지 알아볼 수가 없네. 18번이라고 봐야 되겠네. 18번이면 요거 두 개거든요. 잘 이해가 안 갑니다. 이게 6번인데? 그러니까 이게 6번이고 좀 어렵네요. 이걸 이렇게 잘라 보겠습니다. 혹시 모르니까.
뭐지? 얘가 필요 없는 건가? 라는 생각도 드는데 혹시나 해서 한번 잘라봤고요. 이걸 요렇게 끼는 것 같은데 구멍이 안 들어가네요. 우선은 얘 빼고, 5번. 어차피 이거 바퀴를 쓰는 것 같고 요게 맞는 것 같은데 좀 애매하네요. 이게 라이트 부분 같은데 끼워지나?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보시면은 구멍이 있는데 요거에 맞춰서 끼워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습니다. 지금 봐서는 안 껴질 것 같은데. 이걸 자르면 안 됐네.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, 이렇게. 아씨, 설명서가 못 같이 달았네 진짜. <laughs> 괜히 잘랐어요. 제가 볼 땐 그런 것 같습니다. 지금 요걸 요렇게 넣어서 여기서 조립을 하려는데 얘는 조립이 안 되는데 이걸 어떻게 조립하라는 거야? 이렇게 놓고, 참, 조립하는 방법이 없습니다. 이건 당장 본드 칠해야 될 것 같은데 얘도 뭐 마땅한 방법을 못 찾았어요. 그래서 우선은 복구를 하고 보겠습니다. 어떻게 프라모델 이렇게 만들었지? 아무리 100원짜리지만 <laughs> 지금 상상보다 지금 빡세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저 이거 금방 만들고 빨리 가서 좀 쉬어야 되는데 머리가 안 굴러가요. 이렇게 놓고 얘를 여기다 이렇게 넣는 그런 구조인 것 같은데 이해가 안 갑니다. 왜 이렇게 만들었지? 이렇게 한번 구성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 끼우라는 것 같은데 어떻게 끼우라는 거냐? 여기 보시죠. 여기 이 부분 이렇게 끼우라는데 끼워지질 않아요. 이렇게 넣어야 되나? 이게 쉬운 게 아니네요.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? 이렇게 넣어서 여기를 이렇게 끼우라고 합니다. 근데 이게 쉽지 않아요. 지금 보니까.
보다시피 여기도 본드를 발라주겠습니다. 어차피 얘는 본드 아니면 안 될 것 같아요, 조립이. 지금 얘도 이렇게 <laughs> 뱅글뱅글 돌아가고 난리입니다, 난리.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어요. 이거 보면 잘라줘야 되나? 어쨌든 이런 모양이에요. 놓고 여기에 얘를 또 끼워줘야 되네. 야, 이것도 어떻게 집어넣으라는 거야. 이게 탄성이 거의 없어서 거의 안 들어가요. 살짝 저는 까먹겠습니다. 어차피 또 본드 칠할 것 같아요, 이것도. 아씨, 만큼 깠어요. 이게 조립이 되나? 아, 됐네. 이렇게 끼웠습니다. 쉽지 않네요, 이게. 생각보다 쉽지 않은 그런 조립 방법입니다. 반대인가? 어쨌든 앞뒤 뭐 구분은 크게 없어서 이렇게 끼우고요. 그 다음에 자, 보자. 8번, 9번. 생각보다 까다로운데요. 이렇게 조립. 생각보다 복잡합니다. 되게 쉬울 줄 알고 지금 저는 집어온 거였거든요. 너무 피곤해서 일찍 들어가 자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지금 들고 왔는데 너무 빡세네요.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주고 14번. 머신로보트 본지가 <laughs> 워낙에 오래돼서 기억은 안 나지만 어쨌든 머신로보트에 나오는 로봇이라고 합니다. 저도 옛날 구판 그 포핀지 초합금인지 조그만 거 몇 개 갖고 있거든요. 거기에도 비슷한 게 있긴 했던 것 같습니다. 뭐 헬리콥터도 있고 자동차도 있고 비행 전투기도 있고 뭐 이랬던 기억이 있는데 아마도 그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
자, 이렇게 끼워주면 바퀴가 됐고요. 요거를 여기다가 뒤집어야 되는구나. 얘를 이렇게 끼워야 되네요. 그리고 얘를 이쪽으로. 이렇게 변신하면 부러질 것 같은데? 보다시피 이렇게 잘 안 들어가요. 그렇다 보니까 변신하면 부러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파보겠는데 될려나? 라는 생각도 듭니다. 어쨌든 이렇게 하나 끼워놓고요. 두 번째도 요 며칠째 아들이 독감이어서 제가 작업실에서 잤거든요. 그랬다가 어제 아들 괜찮은가 잠깐 들렀다가 왔는데 그래서인가 어쨌든 몸 상태가 썩 좋진 않습니다. 약국 가서 약을 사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1월에 또 연대가 있던가? 라는 생각이 드는데 있을 거예요. 들어가. 끼워주고요. 얘도 이 부분을 좀 파줘야 돼요. 그리고 여기다 하나 끼워주고 이렇게 들어가네요. 이런 모습이 됩니다. 오씨. 그래서 자동차 모양이 나오네 이제. 그 다음에 얘네 두 개. 확실히 이건 변신 한번 하면 부서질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. 자, 여기를 이렇게 해놓고, 그 다음에 보자. 또 필요하고요.
별로 난이도가 높은 건 아닌데 생각보다 이게 잡스럽게 손이 많이 가네요. 부품이 생각보다 많습니다. 100원짜리 치고는 한 200원짜리 수준의 부품 수거든요. 이 정도면 확실히 부품 수가 많습니다. 상당히 짜잘한 부품이 많아서. 자, 여기에 이렇게 하고 얘를 여기에 끼워주고, 그 다음에 얘는 여기다 이렇게 끼워주면 되겠고요. 바퀴랑, 아이고 씨, 손이 말을 안 들어요. 가뜩이나 말도 안 듣는 손인데. 아이고. 자, 이렇게 끼웠고요. 얘를 여기에, 아휴, 부러질 것 같아요. <laughs> 손이 부러질 것 같은 팔이 그런 불안함이 좀 있습니다. 100원짜리에게 많은 걸 바라면 안 되는데 조금 엉성하긴 해요. 자, 얘를 끼우고, 야, 이거 안 들어가네. 아야. 생각보다 잘 안 들어가요. 아, 됐네. 됐고, 얘를 이제 여기에 끼워주면 거의 완성입니다. 이렇게. 이게 단점이 되게 뻑뻑하기 때문에 부러질지 몰라요. 언제 부러질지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다음에 얘를 여기다가 놓고 끼워야 되는데 보다시피 잘 안 돼요.
자, 이렇게 하면 아이카가 완성입니다. <laughs> 보다시피 조금 엉성합니다. 지금 이렇게 100원짜리한테 많은 걸 바라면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머리를 여기에 끼워주면 안 들어가. 아이카 로봇이 완성이 됐습니다. 뭐 로봇 변신은 생각보다 쉽습니다. 지금 아이카부터 오늘 보여드리면 이런 모양이고요. 뭐 이렇게 보시면 좀 덜렁덜렁 하긴 하지만 그럼 나름 괜찮은 모양이긴 합니다. 이렇게 서 있으면은 로봇이 되는 그런 좀 어설픈 로봇이긴 한데 뭐 변신해 볼게요. 이렇게 부러질까봐 저 지금 되게 불안불안해요. 이 부분이 팔도 그렇고. 이렇게 하면은 서 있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좀 잡고 빼주고, 이러면은 아이카 변신이 완료입니다. 뭐 별로 어려운 건 없는데 부품이 너무 작아서 손가락이 많이 좀 아프네요. 제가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지금 온몸이 다 아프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을 텐데 서 있기는 조금 힘든 것 같고요. 아무래도 이게 무릎이 조금 더 이렇게 좀 앞으로 좀 열려야 되는데 좀 어중간해서 세워지진 않습니다. 그냥 요런 게 있다, 요런 정도 수준이고요. 뭐 자동차로 변신도 뭐 솔직히 어려운 건 없습니다. 얘만 굽혀주면 됩니다. 양쪽으로 이렇게 얘도 굽혀주고 달달달달달 거리면서 지금 부러질 것 같아서 이렇게 보면은 뭐 나름 스포츠카 같기는 해요. 클래식. 뭐 어디에 나오는지는 전 모르겠고요. 머신 로보트라는데 등장했는지 기억은 없습니다만 어쨌든 머신 로보트 시리즈라고 합니다. 오늘은 대림과학 교재사의 변신 로보트 자동차 아이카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
KIRORO HOBBY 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